꿀이고요. 설탕 없이 백 퍼센트 꿀로 건강한 꿀을 판매하고 있습니다. 많은 분들이 건강하게 건강 챙기시면서 꿀 드실 수 있게끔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전부 다 협회에서 인증받은 꿀 판매하고 있고요. 제품마다 큐알코드가 있기 때문에 가정에서도 쉽게 제품의 등급과 이제 원산지를 확인하시면서 드실 수 있습니다.
네. 저희 시험 음. 요렇게 무료, 무료 시식도 되고요. 음. 자, 우리 행사 기간 동안에 많이 파십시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아카시아 꿀은 칠만 원이네요.
밤꿀이 지금 칠만 원이고요.
네.
아카시아나 자파는 이 점 사 킬로그램에 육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. 다른 데보다 금액이 비싼 이유는 아까 설명했던 것처럼 설탕이 들어가 있지 않기 때문에 훨씬 더 고퀄리티 건강한 꿀을 판매하고 있어서 금액이 조금 높고요.
네, 그래요.
대신 이렇게 다양하게 선물 세트도 판매하고 있습니다.
선물 세트?
네.
네, 잘 봤어요. 저 유튜브 올려도 되겠죠?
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